진영아, 유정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유정아, 내가 너 결혼 전에 세 번 물어봤지? 후회 없겠냐고? 너 세 번 다 후회 없을 거라고 대답했으니까 이제 물기 없다. 앞으로 결혼 생활 여러 가지로 힘든 일도 많겠지만 둘이 이쁘게 잘 살아가리라고 믿는다.
유정아, <laughs> 결혼 축하하고 또 어, 진영이 데리고 가줘서 고맙다. <laughs> 행복하게 둘이 잘 살아.
진영아, 유정아, 사랑한다.
진영아, 유정아, 사랑해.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 앞에 사랑을 서약합니다.
축복하러
하나, 평온한 지금처럼 따뜻한 이해로 안아주며 살겠습니다. 둘, 서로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고 응원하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주시는 따뜻한 마음을 기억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건배.
진영아, 유정아, 너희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 날씨 참 좋았는데 오늘 날씨처럼 너희들의 앞날에 훤한 앞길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살아보자구나. 고맙다, 니들. 축하한다. 다시 한번 축하한다.
신랑 김진용 군과 신부 김유정 양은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람이 함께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